저는 17년차 영어 강사인데요. 사실 제가 처음부터 영어를 잘했던 건 아니에요. 저는 실업계 공고를 다녔고 체대를 졸업했습니다. 교환학생도 유학도 한 번도 가본 적 없는 순수 국내파이기도 하고요. 그런데 지금은 영어를 편하게 하는 걸 넘어서서 영어를 가르치는 일을 하고 있어요. 영어의 영자도 모르던 평범한 체대생이 어떻게 영어 실력을 끌어올릴 수 있었을까요? 저의 영어 인생을 바꿔놓은 5단계 루틴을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오늘부터 당장 따라할 수 있는 루틴이니까요. 영상을 끝까지 보시기 바랍니다. 루틴 1단계는 영어를 잘한다라는 목표가 아니라 영어를 할 줄 안다로 목표를 바꿔보는 거예요. 잘하는 것과 할 줄 아는 것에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제가 몇 달 전에 시작한 달리기, 러닝으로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저는 체대생이어서 그런지 승부욕이 굉장히 센 편이거든요. 막 달리기를 막 잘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막 1분에 4분대에 들어와야 된다, 5분 구간에 들어와야 된다, 1시간에 40분대를 꼭 달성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잘한다라는 목표를 세우다 보니까 그 과정이 되게 힘들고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꾸준히 지속하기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목표를 바꿨습니다. 달리기를 잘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한 5km에서 10km는 편하게 달릴 줄 안다, 이런 식으로 바꿔보니까요. 오히려 일주일에 달리기를 하는 양이 더 늘어나고 달리기 자체가 너무 재미있고 즐기게 되는 거예요. 한마디로 그냥 달리기와의 나의 관계가 굉장히 좋아지고 달리기 생각하면 몸도 마음도 가벼워지는 겁니다. 여러분, 영어로 보면 어떠세요? 영어를 엄청 잘해야 된다. 우리가 시험 영어 때문에 자꾸 점수화하거나 수치화하거나 뭔가 자격증을 따야 되거나 등급을 받아야 되거나 그런 스트레스가 되게 많을 거예요. 그렇게 영어 공부를 시작하면은 평생 괴롭습니다. 그냥 영어 자체가 원래 언어기 때문에 오랫동안 해야 되는 건데 뭔가 빨리 끝내고 싶은 마음이 들기 때문에 조급해지고 불안해지고 답답해지게 될 거예요. 또한 영어라는 게 의사소통을 위한 건데 잘한다 못한다의 기준이 되게 애매하잖아요. 여러분, 한번 제가 물어보겠습니다. 한국어를 잘하세요? 아니면 할 줄 아세요? 언어학자거나 뭐 전문 기자거나 아나운서쯤 돼야 혹은 뭐 문학 작가 정도 돼야 한국어를 잘한다고 할 수 있지, 그냥 우리 같은 평범한 사람들이 한국어를 그냥 할 줄 아는 거잖아요. 영어도 마찬가지입니다. 심지어 영어는 외국어잖아요. 근데 외국어를 굉장히 잘할 필요가 없습니다. 영어로 내가 할 줄 알면은 그 정도로 충분합니다. 1단계 루틴은 뭐였어요? 영어를 잘한다라는 목표를 세우는 게 아니라 영어를 내가 지금부터 할 줄 안다, 이렇게 바꿔보세요. 그 덕분에 제가 17년 가까이 영어를 매일 즐기면서 하고 있습니다. 2단계 루틴은요, 바로 계획인데요. 또 똑똑한 사람이나 아니면 한국 사람들은 계획을 세우는데 굉장히 집착합니다. 무엇보다 무리한 계획을 세우면서 내가 이 계획을 못 지키더라도 그렇게 무리하게 세워야 내가 근처까지 간다, 이런 식으로 약간 자기 자신을 <laughs> 괴롭히거나 심지어 학대하는 사람들도 종종 있더라고요. 지금부터 두 번째 루틴을 한번 따라가 보세요. 일주일을 기준으로 영어를 배운 날이 배우지 않은 날보다 많으면 성공입니다. 예를 들어서 일주일이 7일이잖아요. 그럼 7일 중에 4일만 하면 성공인 거예요. 이제 4일을 넘어섰다. 그러면 2주로 한번 확대해 보세요. 14일 기준으로 내가 8일만 영어를 배우면 또 성공입니다. 그 다음에 30일 한 달 기준으로 16일만 하면 또 성공인 거예요. 영어 습관이라는 건 이렇게 만들어지는 겁니다. 안 한 날보다 한 날이 더 많을 때, 그리고 그게 점점 일주일, 2주, 한 달, 3개월, 6개월, 1년으로 늘어갈 때 비로소 영어가 습관이 되고 아주 좋은 계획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영상을 보면은 작은 성공을 맛봐라 이런 말 들어본 적 있잖아요. 아, 내가 되네. 이거 내가 할만하네. 이런 느낌이 들려면 이렇게 계획을 세우는 게 훨씬 효과적입니다. 그럼 불필요한 스트레스가 사라지고요. 영어만 생각하지 않아도 영어가 내 삶에 많이 침투해서 영어를 배우는 과정이 생각보다 재미있을 겁니다. 세 번째는 이제부터 인풋 단계 루틴을 알려드릴 건데요. 자료를 고를 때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쉬운 자료부터 골라야 해요. 만약에 영어 초급 단계라면 미드나 뉴스는 절대 추천하지 않습니다. 물론 흥미 위주의 미드도 있어요. 당연히 뭐 프렌즈나 모던 패밀리 같은 거 너무너무 재밌죠. 저도 즐겨보기도 하고요. 근데 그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단순히 영어만 배우는 게 아니라 그 영어란 세계의 문화까지도 우리가 알아야지만이 이해되는 게 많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딱 두 가지만 추천하라 그러면 첫 번째는 EBS 어학 FM 라디오 프로그램을 추천해드리고요. 두 번째는 유튜브에 ESL이라고 검색해 보시면은 실제 어학연수 가서 친절하게 알려주는 영어 강의가 유튜브에 다 올라와 있어요. 이 두 가지 축으로 먼저 시작하는 것을 완전 추천해드립니다. 제가 이거에 대한 영상도 찍어 놓은 걸 위에 카드 뉴스에 달아놓을 테니까요. 꼭 한번 보시고 자료가 고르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자료부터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혹시나 물론 이것만 정답이 아니기 때문에 원서를 하고 싶은 분도 있을 거고요. 아니면 SNS 같은 간단한 자료부터 하시고 싶은 분도 있을 거예요. 또 정해드릴게요. 1분 안에 모르는 단어가 3개 이상 나오면 절대 추천하지 않고요. 그리고 5문장 안에 모르는 단어가 3개 이상 나오면 역시 그 자료도 추천하지 않습니다. 무조건 내가 생각한 것보다 쉬운 것부터 시작하셔야 돼요. 그래야지만이 쉬워야 흥미가 생기고 그러다가 점점 조금 조금씩 난이도를 높여가면서 레벨업하는 기분을 느끼셔야 되거든요. 근데 초반에 영어에 입문할 때는 내 수준보다 살짝 어려운 게 좋지 않습니다. 오히려 약간 방심할 정도로 쉬운 자료부터를 해야지 내가 작은 성공이 아까 말했죠. 그런 경험이 쌓이고 해볼만 하다는 느낌이 들고 다음에 뭔가 할 때 부담스럽지가 않습니다. 이게 바로 진입장벽을 낮추고요.
문턱을 낮춰주는 아주 좋은 영어 콘텐츠예요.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남들이 좋다고 하는 영어 콘텐츠나 자료를 따라가지 마시고요. 내 손으로 직접 해보면서, 그리고 여러분 무조건 하나 정하면 막 5년 10년 밀고 나가야 되는 거 아닙니다. 그냥 한 일주일 하다가요, 나에게 너무 안 맞는 것 같으면 바로 갈아타도 되고요. 또 한 달 하다가도 이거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만큼 효과적이지 않다 그러면 또 다른 걸로 바꿔도 되는 겁니다. 그 자유가 바로 우리에게 있는 거잖아요. 옛날에는 영어 자료가 생각보다 많이 없었어요. 시중에 교재도 되게 한정적이었고 미드 같은 거 막 또 어둠의 경로로 막 구해야 될 정도로 되게 어려웠잖아요. 막 DVD 플레이어 막 사서 억지로 막 자막 같은 것도 비교해가면서 막 대본 뽑아가지고 봤는데 지금은 어떤가요? 뭐 통합 자막으로 할 수 있는 건 너무나 많이 널려 있죠. 정말 영어를 배우기에 축복받은 시대니까요. 그 축복을 내 것으로 만들려면 아주 쉬운 영어 자료부터 시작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루틴 4단계는요. 바로 데이 1부터 영어를 처음 배우는 날부터 영어 일기를 쓰는 거예요. 뭐야, 어떻게 벌써 영어 일기를 써? 난 이제 막 영어 공부를 시작했는데. 그런 분들도 영어 일기를 써야 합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가 영어 일기를 쓰라 그러면 막 5문장, 10문장, A4 용지 한 장을 채워야 영어 일기를 쓴다고 착각을 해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그냥 한 단어를 써도 영어 일기고요. 한 문장을 써도 영어 일기고요. 세 문장, 다섯 문장을 써도 완벽한 영어 일기입니다. 영어 일기 쓰는 목적을 지금부터 이 프레임을 바꿔보세요. 영어 일기는 잘 쓰는 게 목적이 아니고 맞게 쓰는 게 목적이 아니라 영어 일기를 그냥 쓰는 게 목적입니다. <laughs> 어떤가요? 말장난 같지만 영어 일기 쓰는 게 좀 겁이 안 나지 않나요? 두려움이 조금 사그러들지 않았나요? 맞습니다. 우리가 영어 일기를 완벽해서 쓰는 게 아니고요. 한 문장, 두 문장, 세 문장 쓰면서 완벽에 가까워지는 거예요. 또한 이런 식으로 아웃풋을 병행을 해야지 인풋을 우리가 방금 전 단계 루틴에서 고르기로 했잖아요. 근데 그 루틴이 그냥 휘발돼 버리거나 날아가 버립니다. 내가 만약에 계속 나중에 일기에 써먹어야지 라고 염두에 두고 인풋을 보게 되면 단순히 외우지 않더라도 내 영어 무의식 저장고에 그게 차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다가 나중에 영어 일기를 썼던 것들이 손으로 나오기도 하고 입으로 나오기도 하고 아웃풋으로 연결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쓰면서 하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또 영어 일기의 장점이 뭐냐면 세상에서 가장 안전한 아웃풋 연습입니다. 우리가 외국인과 함께 말하려면은 막 식은땀도 나고 발음도 신경 써야 되고 상대방이 기다려주니까 되게 마음이 조급해지고 막 가슴도 쿵쾅쿵쾅 뛰고 영어 울렁증도 생기고 굉장히 많은 진입장벽이 있습니다. 근데 영어 일기를 쓰잖아요. 나만의 속도로 천천히 내가 마음이 편한 장소에 가서 뭐 음악을 들으면서 해도 되고요.
그렇게 사부작 사부작 쓸 수 있는 아주 기적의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어 일기를 영어를 시작한 바로 첫날부터 쓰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그리고 심지어 그게 1개월, 3개월, 4개월, 6개월 정도로 쌓이잖아요. 그럼 비교해보는 재미가 또 쏠쏠해요. 초반에는 내가 세 문장도 겨우 꾸역꾸역 썼는데 지금은 10문장, 20문장도 계속 쓰게 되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겁니다. 제가 올해 17년차 영어 강사라고 했잖아요. 저는 지금도 저희 수강생들과 함께 매일매일 영어 일기를 쓰고 심지어 같이 인증을 합니다. 저는 영어 일기를 잘 쓰려고 하지 않고요. 제가 뭐 명문처럼 쓰려는 게 아니라 그냥 하루 일상생활을 한국에 살면서 영어로 아웃풋할 시간이 굉장히 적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계속 계속 영어 일기를 남기면서 하루를 정리해 보는 거예요. 그러면 영어와 계속 계속 친해지고 영어가 제 삶의 일부분으로 들어와서 편함을 느낍니다. 여러분도 이 루틴을 꼭 한번 지켜보시면 초반에만 약간 괴롭지 나중에는 뭐 아무렇지도 않습니다. 그냥 아예 습관이 돼버릴 거예요. 오히려 멈출 수가 없는 상태가 될 겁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루틴은요. 우리 4단계 루틴에서 영어 일기를 쓰기로 했잖아요. 그 영어 일기를 보지 않습니다. 책장을 덮어버린 다음에요. 바로 그 일기를 바탕으로 혼잣말을 해보는 겁니다. 아, 내가 어떻게 벌써 말을 하냐. 아직 준비가 안 됐는데 혹시나 이렇게 생각하신다면 역시나 제가 프레임을 바꿔보겠습니다. 영어 말하기를 정확한 발음으로 적절한 어휘를 선택해서 완벽한 영어식 어순으로 말하는 게 목적이 아니에요. 목적이 뭐냐면 그냥 영어로 말을 하는 겁니다. 아, 그러면 내가 틀린 말을 계속하면서 굳어지는 게 아니냐 이렇게 반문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근데 그렇지가 않은 게 영어 인풋을 계속해서 3단계 루틴에서 넣고 있잖아요. 그리고 4단계에서 써보기도 하고요. 그걸 내용을 바탕으로 내가 말까지 연습해보는 게 바로 5단계 루틴이기 때문에 5단계에서 그렇게 말을 해도 굳어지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좋은 인풋이 3단계에서 계속 들어오고 있고 4단계에서 그걸 천천히 한번 써보기도 하고 이걸 바탕으로 말하기 연습도 해보는 거예요. 제가 이걸 왜 깨달았냐면 영어 말하기는 뭘로 완성될까요? 영어 말하기로 완성됩니다. 물론 영어 듣기를 잘하면 말하기에 도움이 되고요. 영어 쓰기를 잘해도 말하기에 도움이 되죠. 하지만 궁극적으로 영어 말하기를 가장 끌어올려줄 수 있는 방법은 영어 말하기밖에 없습니다. 너무너무 사실 상식적인 얘기예요. 제가 헬스장에 가서 상체 운동을 하는데 하체 근육이 좋아질까요? 안 좋아질까요? 당연히 조금은 좋아지죠. 한 10%. 하지만 제가 진짜 하체 운동을 할 때야 하체 근육이 가장 발달할 거 아니에요. 똑같습니다. 말을 내가 해본 적이 없다면 구강구조도 움직여야 되고 적절한 단어도 써야 되고 혀 위치도 신경 써야 되고 입을 막 움직여보고 내가 적재적소에 감정을 또 실어봐야 되고 그런 게 다 종합적으로 해서 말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말을 많이 해보셔야 돼요. 근데 그냥 말하려고 하면은 너무 막연하고 너무 답답하잖아요. 완전 백지 아웃풋을 해야 되는 거니까.
그래서 제가 4단계 루틴을 활용하는 겁니다. 그 4단계에서 한 문장이라도 세 문장이라도 썼던 그 내용을 가지고 보지 않고 내가 그냥 말해보는 거예요. 혹시나 이거 외워서 하려는 분들이 있는데요. 외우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그냥 그 내용이 뭔가 아이디어의 잔상이 머릿속에 희미하게 남아있을 거예요. 그 기억만 가지고 그냥 죽이 되든 밥이 되든 말로 표현해보는 겁니다. 그제서야 비로소 영어 말하는 게 조금 조금씩 익숙해지고 편해질 거예요. 그러니까요, 이 영상이 끝나자마자 바로 영어 일기를 쓰고 그 일기를 기반으로 아웃풋으로 단 10초라도 연결해 보시기 바랍니다. 썸네일 사진에서 보였던 것처럼 저는 실업계 공고를 졸업했고요. 그리고 체대생이기도 하고요. 국내에서 영어를 열심히 하게 돼가지고요. 영어 강사가 되었습니다. 올해 17년 차이고요. 제가 한 달에 이제 같이 소통하는 수강생만 해도 몇백 명이 넘어요. 그러면서 정말 산전, 수전, <laughs> 공중전 전부 다 겪어봤습니다. 그러는 과정에서 제가 이 5단계 루틴을 정리한 거니까요. 여러분 영어를 처음 하신다면 이 5단계 루틴부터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루틴을 내가 어떤 영어 자료로 해야 될까 아직도 고민이 많으신 분들은 제가 영어식 사고 100문장이라는 20강짜리 강의를 유튜브에 무료로 올려놨어요. 한 영상당 무려 20분 길이고요. 100문장을 다룹니다. 제가 영어로 다 설명해 드리거든요. 이것부터 당장 시작하시면 여러분 돈 한 푼 안 들이고요. 영어 공부를 편하게 할 수 있을 겁니다. 이 루틴대로 한번 시작해 보시고요. 영상도 보시고 나는 정말 영어 말하기를 되게 유창하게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는 제가 speaking 5단계 법칙이라는 걸 영상으로 쉽게 설명해 놨어요. 그 영상은 제가 고정 댓글에 남겨놓을 테니까요. 그것도 확인해 보시면 여러분 영어 실력 향상에 정말 도움이 될 겁니다. 지금까지 영어로 생각하고 영어로 말하게 도와주는 러너블 영어 강사 티처 조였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감사합니다.